40번 하자. 됐어? 자, 보자. 자, psychologist John Bargh라고 읽어야 되나? Bargh did an experiment. 이 사람이 실험을 했어. 자, 보여주는 실험을 했지. 뭐 뭐 하는이라고 해석하는 ing지. 보여주는 실험이야. 자, 뭐를 보여줄 거냐면 <clears throat> 인간의 인식과 행동이 영향을 받을 수 있어. 뭐에 의해서? 외부 요인에 의해서. 자, 주제 나왔다. 인간의 인식과 행동은 외부 요인의 영향을 받을 수 있대. 이제 그걸 보여주는 실험을 하겠다는 거거든. 어쨌든 주제는 나왔지. 됐지? 밑에 거 보자. He told a bunch of healthy undergraduates that he was testing their language abilities. A bunch of라는 말은 사실은 좀 사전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한 다발이란 뜻이거든. 한 다발. 근데 이제 많은 정도로 해석을 하면 괜찮아. 한 다발. 그러니까 많단 얘기야. 그가 말했다. 많은 건강한 undergraduate, 대학생 정도로 해석하면 돼. 아직 졸업을 안 했다라는 뜻이니까. 대학생들한테 말했다. 뭐를 말했냐면, 명사절. 뭐를 말했냐면 그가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야. 그들의 언어 능력을 테스트한다 라고 학생들한테 얘기했어. He presented them with a list of words 까지만 먼저 해석을 해볼 건데 present라는 단어가 이제 제시하다 정도의 뜻이 있거든. 그래서 present A with B면 A에게 B를 제시해 주다 정도로 해석을 하면 돼. 그러니까 마치 provide A with B 같은 구조라고 이해를 하면 되는 거거든. A에게 뭐를 제시해 줬냐면 어떤 단어의 리스트를 제시를 해준 거야. 그리고 병렬이지. 그리고 ask, 요청했어. 그들에게 만들어봐라, 만들어라 라고 요청을 했어. 뭐를? coherent sentence from it. 그것을 가지고 일관된 문장을 만들어봐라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 자, 이제 밑에를 볼게. One of the lists was, 그 리스트들 중에서 하나는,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 이렇게 가겠지. 그 리스트들 중 하나는 뭐냐면 Down sat lonely the man wrinkled 뭐야 bitterly the with face old. 그러니까 이렇게 단어를 쭉 나열을 해두고 이걸 가지고 이제 말이 되게 문장을 만든다라고 생각하면 돼. 여기서 coherent sentence를 일관된 문장이라고 해석을 했는데 이게 그냥 말이 되는 말, 말이 되는 문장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 일관된 문장, 말이 되는 문장. 이건 지금 문장이 안 되거든. 단어를 막 랜덤으로 나열한 거야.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잘 배치를 해서 말이 되게 문장을 만들어 봐라 라고 학생들한테 요청을 했대.
자, 계속 갑니다. Bitterly, the lonely old man with the wrinkled face sat down is one possible solution. 자, 이 단어들의 나열된 것들을 가지고 이제 문장을 하나 만들어 본 거야, 글쓴이가. 자, 씁쓸하게도 외로운 노인이, 주름진 얼굴을 가진 외로운 노인이 sat down, 앉아있다. 이것이 한 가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 보면 되는 겁니다 라고 글쓴이가 이제 하나의 예시를 보여준 거야. 근데 이거 사실은 언어적 테스트가 아니었어. 학생들을 모아놓고 언어 테스트를 할 거야. 문장 구성해봐 라고 학생들한테 시켰는데 사실은 뭔가 이제 숨겨진 의도가 있는 그런 실험이었다라고 하는 거지. 사실은 언어 능력을 테스트하는 실험이 아니었습니다. 그럼 사실은 뭐였냐? 이 사람은 관심이 있다? 뭐에 관심이 있냐면 How long it took the students to leave the lab 보면은 얼마나 오래 걸리는가? 학생이 그 실험실을 떠나는데 얼마나 오래 걸리는가에 관심이 있었어. 그리고 walk down the hall, 그 홀을 걸어가는데 얼마나 걸리는가에 관심이 있었어. 뭐 하고 나서? 그들이 그 단어들에 노출되고 나서. 다시 이 실험하는 사람은 뭐에 관심이 있었냐면 얼마나 오래 걸리는가. 학생들이 실험실을 떠나는데 그리고 걸어가는데 얼마나 오래 걸리는가에 관심이 있었던 거야. 그들이 그 단어에 노출이 되고 난 후에. <coughs> What he found was extraordinary. 자, 그가 발견했던 것은 해가지고 주어 동사 이렇게 가는 거고 것이라고 해석하는 what이야. 그가 발견했던 것은 extraordinary, 굉장히 특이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해. ordinary라는 단어가 일반적인이란 뜻이거든. 그래서 extraordinary 하면은 일반적이지 않은 거니까 이제 특이한 정도로 해석을 해. 그러니까 특이한 발견을 했다. These students who had been exposed to an elderly mix of words took almost 40% longer to walk down the hall than those who had been exposed to random words. 자, 그 학생들, 어떤 학생들이냐면 노출되었어. Elderly mix of words에, elderly mix of words에 노출되었던 학생들. 여기서 이제 elderly mix of words면은 이게 뭐라 할까? 나이가 있는 단어의 조합? 그러니까 그 단어들이 뭔가 좀 할아버지 같은 느낌을 주는 단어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 해석자 한번 볼래? 뭐라고 나오나? 어떤 단어의 조합이래?
늙은 단어의 조합이야. 그러니까 단어들 자체가 약간 힘 빠지는 단어들인 거지. 뭐 아까 말했던 뭐 주름진 뭐 이런 거, 비통하게도 이런 힘 빠지는 단어들의 조합에 노출되었던 학생들은 took 걸렸다. 거의 40%더 오래 걸렸다. 40%더 오래 걸렸대. 뭐 하는 게? Walk down the hall. 그 홀을 걸어가는 게 40%더 걸렸다. Than 누구보다? Those who 뭐뭐 했던 사람들보다. 노출되었던 사람들, 랜덤한 단어에 노출되었던 사람들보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거야. 자, 내용을 다시 한번 말로 해보자. 그럼 할아버지 같은 단어에 노출되었던 사람은 걸어가는데 더 오래 걸렸대. 느릿느릿 걸어갔다는 얘기겠지. 자, 주제가 뭐였지 처음에?
인식동이 외부 요인에
그치. 외부 요인의 영향을 받는다. 인식과 행동이. 그러면 이 사람이 외부 요인이 뭐였을까 지금?
단어들.
할아버지 같은 단어들이 외부 요인이었어. 그래서 인식과 행동의 영향을 받아서 걸음걸이가 느려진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안 어렵지? 밑에 거. 자, 심지어 어떤 학생들은 심지어 걸어갔다. 부대 상황 with their shoulders bent forward. 뭐 한 채로 이렇게 해석하지? 그들의 어깨가 bent, 구부러진 채로 forward, 앞으로. 좀 할아버지처럼 앞으로 꾸부정하게 걸어갔다. 구부정해진 채로 걸어갔다. 자, 분사구문. 뭐 하면서? 뭐 하면서? 그들의 발을 질질 끌면서 as they left, 그들이 이렇게 떠나갈 때. 자, as if 마치 뭐인 것처럼. 마치 그들이 50년 더 늙은 것처럼. 그들이 실제보다 50년 더 늙은 것처럼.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지? 약간 할아버지처럼 어깨도 꾸부정하고 발도 질질 끌면서 걸어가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자, 어법 하나 얘기를 해보자. 여기에 <clears throat> 대동사인데 이거는 이거에 대한 대동사야. Were, were. 대동사라고 생각하면 돼. 다 했지? 자, 41, 2번. 아, 이렇게 눈물이 나지? 건조해서 그런가?
자, we are creatures who live and die by the energy store we built up in our body. 우리는 creature, 생물이야. 뭐 생물체야, 생명체야. 어떤? 살고 죽어. 뭐에 의해? 에너지 저장에 의해. 어떤 에너지 저장이냐면 우리가 우리의 몸속에 쌓아놓은, 우리 몸속에 쌓아놓은 에너지 저장에 의해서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는 생명체입니다. 어렵지 않아. <clears throat> 어렵지 않아. 다음 거. Navigating the world is a difficult job that requires moving around and using a lot of brain power. An energy expensive endeavor. Navigate라는 단어는 그 보통 항해하다라는 뜻이거든. 항해하다. 그래서 내비게이션 알지? 자동차에 있는. 그러니까 자동차가 그 복잡한 도로를 잘 항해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내비게이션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세상을 항해해 나가는 것은 동명사 주어네, 지금. 항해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야. 어떤 어려운 일이냐면 요구한대. 뭐를? Moving around. 이렇게 돌아다니는 걸 요구하고 많은 brain power를 사용하는 걸 요구한대. 그래서 moving, using 병렬인 건 금방 보이지? 세상을 살아가는 건 어려운 일이야. 에너지도 많이 필요해. 자, 근데 뇌의 힘이 뭐냐면 brain power가 지금 뭐냐면 energy expensive endeavor. 뭐란 얘기야? Energy expensive? 에너지 소모량이 굉장히 많다는 뜻이겠지. 에너지 소모량이 많은 endeavor. 뭐? 노력입니다. 그러니까 노력이라고 해석하면 말이 약간 어색하니까 에너지 소모량이 많은 뭐 활동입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좀 깔끔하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두 문장 읽었어. 우리는 몸에 저장한 에너지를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들이고 머리를 쓰는 건 에너지 소모량이 많다. 여기까지 얘기를 한 거야. When we make correct prediction, prediction 예측이잖아. 우리가 올바른 예측을 할 때 그것은 에너지를 아껴줍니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건데 봐봐. 이거 계속적 관대야, 아니야? 아니지. 계속적 관대 아니잖아. 그러니까 어법적으로 봤을 때 that 쓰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할 이유가 없는 거야. 됐지? 이거 그냥 그것이라고 해석하잖아. 그러니까 that 쓰는 건 아무런 문제가 없어. 이걸 which로 바꾸면 되려 안 되는 거야. Which로 바꾸면 안 돼. 왜냐하면 그것이라고 해석을 해서 주어 자리거든. 근데 주어 자리에 멀쩡하게 멀쩡하게 주어 자리인데 거기다 관계대명사를 쓰면 안 되는 거지. 구조적으로 봤을 때 이런 모양을 가져. 접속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그냥 멀쩡한 주어 자리인데 여기에 관계대명사를 쓰면 안 되는 거잖아.
다음 거. When you know that edible bugs can be found beneath certain types of rock. 네가 알고 있을 때 먹을 수 있는 벌레들이, 그러니까 나의 식사량, 뭐 식사, 식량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나의 식량이 되는 벌레가 발견된다? 특정한 종류의 바위 아래에서 발견된다라는 걸 너가 알고 있을 때 그것은, 자, 여기도 또 그것이라고 해석을 했어. 그것은 save turning over all the rocks. 모든 바위를 다 뒤집어 봐야 하는 일을 안 해도 되게 해줍니다. 여기서 save를 뭐 아껴주다라고 해석을 하는데 아껴주다라고 하면 말이 잘 안 만들어질 거거든. 그래서 안 해도 되게 하다라고 해석할게. 아껴준다라는 말을 살짝 바꿔서 이렇게 해석을 하자라는 거야. 자, 특정한 벌레가, 내가 먹을 수 있는 벌레가 어떤 특정한 종류의 바위 아래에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면, 예측을 하면 우리는 바위를 다 뒤집어 볼 필요가 없는 거야. 이거 뭐 하는 거지 지금? 에너지 아껴준 거지. 뭐 했더니? 예측했더니, 그치? 예측이 에너지를 아껴준다. 그래서 윗문장을 그대로 복사한 거다라고 이해를 해보고 The better we predict, the less energy it costs us. 이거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이다. 그치? 그래서 더 잘 우리가 예측할수록 더 적은 에너지가 그것이 우리에게 소모되게 한다. <coughs> 더 잘 우리가 예측할수록 더 적은 에너지를 그것이 우리에게 소모하게 한다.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은 외우는 게 좋겠지. 여기 엔터가 안 쳐졌네. 그냥 할게. Repetition makes us more confident. 반복은 만들어. 우리를 더 자신감 있게 만들어줘. 우리의 forecast에 있어서, 예측에 있어서. 반복하다 보면 내가 예측함에 있어서 더 자신감을 가지게 되지. 그리고 우리의 행동에 있어서 더 효율적이게 만들어줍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고, 병렬을 굳이 찾아보면 이렇게 병렬이야. 이렇게 병렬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So, 그래서 there's something appealing. 뭔가 매력적인 게 있다. Predictability, 예측 가능성에 대하여는 뭔가 매력적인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너지도 아껴주고 행동도 효율적으로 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석하는 거. 그 우리 내신 기간에 하면서 이런 거 본 적 있을 거야. Something appealing, appealing something, appealing something 안 되는 거 알지? Something 하면은 형용사가 뒤로 가는 거지. 그래서 appealing이라는 형용사가 뒤로 간 거고 thing 앞으로 형용사 가면 틀리는 거잖아. Appealing something은 틀린 말이야. 그거는 우리 많이 했던 거니까 굳이 적진 않을게.
다음 거. But 그런데 if our brains are going to all this effort to make the world predictable, <clears throat> that begs the question. 그런데 만약에 우리의 뇌가 going to all this effort, 이 모든 노력을 세상을 예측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서, 자, 세상을 예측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 모든 노력을 다 투자한다면, 이 모든 노력을 다 한다면 이렇게 해석을 할게. 그래서 going to all this effort를 그냥 노력을 한다 정도로 해석을 해보자. 살짝 뭉갤게. 세상을 예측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의 뇌가 이 모든 노력을 한다면, 그러면 자, 여기서도 이 that은 그것이야. 계속적 관대 아니야. 아까 얘기했던 어법 다시 한번 생각해봐. which 쓰면 안 되는 부분이야. 진짜 말 그대로 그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begs the question. Beg가 뭐지? 변종환. Beg는 배틀그라운드? 뭐? 껴안다? Beg. 구걸하다야, 구걸하다. 요청하다, 구걸하다거든. 그러면 question을 요청한다라는 말은 뭐냐면은 질문을 불러일으킨다라고 생각하면 좀 편해. 됐지? 다시 한번 볼게. 만약에 우리의 뇌가 세상을 예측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 이 모든 노력을 기울인다면 그건 질문을 불러일으킨다. 됐지? 질문을 구걸한다? 질문을 불러일으킨다. 살짝 이렇게 말을 바꾼다라고 생각을 해보자고. 자, 어떤 질문이냐면 만약에 우리가 예측 가능함을 그렇게 좋아한다면 why don't we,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why don't we, 뭐뭐 하는 게 어떨까요? 뭐뭐 하는 게 어떨까? 우리가 대체하는 게 어떨까? 우리의 텔레비전을 뭐로 대체해버리는 게 어때? 기계로 대체하는 게 어때? 텔레비전 버리고 그 자리에 기계를 갖다 놓는 게 어때? 어떤 기계? Emit a rhythmic beep 24 hour a day predictably. 그 기계가 어떤 기계냐면 리드미컬한 삐입하는 게 소리거든. 삐입하는 소리. 삐입 소리를 하루 24시간 예측 가능하게 내보내는 그런 텔레비전 대신 이런 기계를 갖다 놓는 게 어때? 이렇게 말하는 거야. 자, 다시. 우리의 뇌가 세상을 예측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 노력을 다 한다고? 그럼 질문이 하나 있는데 우리가 예측 가능함을 그렇게 좋아하면 우리 텔레비전 갖다 버리고 24시간 내내 일정한 간격으로 삐 소리를 내는 그런 기계 갖다 놓는 게 어때? 이렇게 말하는 문장이야. 텔레비전은 예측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한 거야, 지금 글쓴이의 관점에서. 글쓴이의 관점에서 텔레비전은 예측이 불가능한 존재야. 왜냐면 텔레비전을 보는데 다음 장면에 뭐가 나올지 모르잖아. 예측 불가능하거든. 그럼 예측 불가능한 거니까 텔레비전 안 좋네? 텔레비전 버리고 우리가 예측 가능하게 24시간 내내 삐삐삐 소리 나는 기계 갖다 놓으면 좋잖아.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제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거겠지. 예측 가능성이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니다. 이렇게 말을 이제 넘기려고 이런 말을 꺼낸 거겠지. 자, 텔레비전 대신에 그런 기계 갖다 놓는 거 어때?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 약간 반어법 개념이야. The answer is that, 정답은 뭐냐면 there's a problem with a lack of surprise. 문제가 있다는 거야. 문제가 있어. 뭐에? Surprise가 없으면 문제가 있어. 봐봐. Lack of surprise. Surprise가 없어. 예측 가능해? 불가능해? Surprise가 없어. 예측 가능하지? 모든 게 다 예측 가능해서 surprise가 없으면 그것도 문제라는 거야. 다음 거. The better we understand something, the less effort we put into thinking about it. 이거 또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인데, 자, 더 잘 우리가 무언가를 이해할수록 더 적은 노력을 우리가 투입하게 된다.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는 데 있어서. 다시, 우리가 무언가를 더 잘 이해하면 우리는 그걸 생각하는데 더 적은 노력을 기울이게 될 거야. 여기서 이해하다라는 말을 문맥에 맞춰서 생각하면 예측하다라는 말로 받아들여도 괜찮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이제 다음에 어떤 일이 생길지 너무 예측을 잘하다 보니까, 너무 이해를 잘하다 보니까 생각하려는 노력을 안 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문제가 된다, 이렇게 글쓴이는 말하고 싶은 것 같아. Familiarity increases indifference. 익숙함은 증가시킨다. Indifference, 무관심을 증가시킨다. 익숙하니까 관심이 없어져. 자, 여기서 말하는 익숙함이라는 말은 예측 가능함이랑 바꿔도 돼, 안 돼? 되지? 예측 가능하니까, 익숙하니까 이젠 관심이 없어져 버리는 거야. Repetition suppression sets in and our attention diminishes. 반복 억압? 이거 해석지 뭐라고 나와? 반복 억제?
또
반복 억제가 set in 뭐라고 해석하지? 들어앉다? 해석지에 뭐라 나와?
생겨난
생겨난다. Set in 생겨난다. 들어앉다. 그리고 우리의 관심은 diminish, 사라져 버린다. 자, 익숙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무관심해지고 그 반복 억압이라는 게 생겨나면서 우리는 관심이 사라지게 된다. 이런 문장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다.
거의 끝나가지. This is why. 그래서 쭉 건너뛰고 뒤부터 해석을 해볼게. 너는 You are not going to be satisfied. 만족을 못해. 뭐 하면서 만족 못하냐면 똑같은 게임을 계속 계속 보면서, 똑같은 경기를 계속 반복해서 보면서는 이제 만족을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반복만 하다 보니까, 너무 예측이 가능하다 보니까 너는 이제 만족이 안 돼. No matter how much you enjoyed watching the World Series. 아무리 많이 네가 즐겼다 하더라도, 월드 시리즈 보는 거를 네가 아무리 많이 즐겼다 하더라도 똑같은 거 계속 보면 너 이제 만족 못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자, 내신이니까 이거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자. No matter how much는 however much 정도로 바꿀 수 있지. 근데 우리 학교 특성상 이런 거 잘 안 물어보긴 하지만 그래도 가볍게 알고 가면 좋을 것 같고. 다음 거. Although predictability is reassuring. <clears throat> Reassure이라는 말은 이게 안심하게 해주다, 안도감을 주다 정도의 뜻인데, 비록 예측 가능성이라는 게 너한테 안도감을 주긴 하겠지만 the brain strives to incorporate new facts into its model of the world. 뇌는 strive, 노력을 해. 뭐 하려고 노력할 거냐면 통합시키려고 노력해. 새로운 사실을 어디에다가 통합시킬 거냐면 its model of the world. 여기서 its는 brain이거든. 그래서 해석을 일단 있는 그대로 해석을 해보면 세상에 대한 그 뇌의 모델 속에 새로운 팩트를 통합시키려고 노력한다. 쉽게 말하면 내가 기존에 알고 있는 사실에 새로운 사실을 자꾸 집어넣으려고 노력을 한다. 왜? 너무 예측 가능하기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새로운 걸 내가 알고 있는 것에, 기존에 알고 있는 것에 새로운 걸 자꾸 집어넣으려고 노력을 한다. 그래야 재밌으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겠지. 이제 끝났어. 마지막 문장이지. It always seeks novelty. Novelty는 독창성이나 뭐 새로움 정도로 해석하는 거거든. 그래서 그것은 뇌는 언제나 추구한다. 독창성이라는 걸 추구한다. 독창성이라는 거는 이제 예측 가능하다야 아니면 예측 불가능하다야? 불가능한 거지. 그러니까 예측하지 못하는, 예측할 수 없는 것들을 계속해서 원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글이 끝났지. 자, 이번엔 여기까지만 일단 하자. 42번.